안녕하세요. 오늘이 2024년 11월 12일이고요. 일단 오늘은 응애 피해벌이 발견돼 가지고 응애 제거제 개미산 투여를 했는데요. 이거는 어젯밤부터 오늘 새벽이네 7시 44분에 스마트폰으로 지금 확인을 하니까 외부 기온은 8.2도, 그 다음에 벌통 내부 기온은 현재 22도입니다. 23도로 올라갔네요. 이게 온도가 떨어지니까 내가 설정 온도를 올렸는데 자꾸 내리는 겁니다. 벌통 안의 온도가, 이게 벌통 안의 온도거든요. 처음에 제가 온도 조절기를 이거 설치를 했을 때는 벌통 안의 온도가 26도가 되면은 벌들이 이제 소문 앞에서 더워서 날개짓을 한다는 것을 발견을 했는데, 엊그제는 24도에서도 날개짓을 하는 걸 발견했고, 오늘은 23도에서도, 그것도 아침 이른 시간에 벌통 앞에서 날개짓을 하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다시 말해서 벌통 안의 온도가 23도보다 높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지금은 이제 그래서 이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확인을 한번 하고 밖에 나가서 내가 또 벌통 직접 확인하고 그랬을 때 응애 피해벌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이 온도를 보는 거예요. 이게 온도가 개미산을 치는 온도는 꼭 정해진 건 없지만 온도가 낮으면 안 돼요. 외부 기온이 적어도 15도 이상이어야 되고 27도 이상 올라가지 않은 날씨에 개미산을 치는 게 최적의 온도거든요. 이건 벌통 안의 온도고, 조금 전에 본 것이 또 이제 내가 이거는 지금 내가 양봉장에 가서 스마트폰으로 벌통 촬영한 것을 보여드리지 않고 우선 스마트폰으로 내가 화면 녹화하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14.8도 됐을 때 내가 밖에 나가서 준비를 했으니까 15도가 됐을 겁니다. 이게 11시 18분이네요. 그러니까 외부 기온이 15도가 되기를 기다려서 개미산을 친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새벽에 나가서, 그러니까 벌들이 날씨가 따뜻해져 가지고 소문 앞에 있는 벌을 멀리 물어내다 버리기 전에 이걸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응애 피해벌이 됐던 뭐가 됐던 벌들이 다 물어다 내다 버리면은 응애 피해벌이 발견됐어도 모르잖아요. 지금 보니까 벌이 요거는 그냥 죽었는데, 자, 여기도 벌이 두 마리가 죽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소문 앞에 벌 죽은 걸 보고 그거 우선 가장 먼저 판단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는 내가 영상 올려야 할 때마다 보여드리는 테스트 가온판, 벌통 안에 있는 가온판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내가 알 수가 없으니까 가온판 하나를 벌통 위에다 올려놓고 이 가온판 전기에다 꽂아 놓고, 여기는 보온 덮개를 씌워 놓지 않으면 열이 안 나니까 보온 덮개를 씌워 놓고 내가 만져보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기계식 구형 싸구려 아날로그 방식의 온도조절기는 이게 불이 났어요. 막이 얼마나 열이 났는지. 그게 온도조절기 온도, 그러니까 그때는 온도계를 내가 싸구려 저가형 온도계를 썼다고요. 온도계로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높아야 27도, 26도 이 정도에 맞췄는데, 실제 가온판은 여기에 불이 붙어서 이게 불이 붙을 정도로 열이 났어요. 그러니 벌이 많이 죽었고, 결국 도망간 벌통이 발생하는 바람에 내가 디지털 와이파이 스마트 온도 조절기로 교체를 했고요. 지금은 벌통 안에 온도가 22도, 23도에 가온판이 거의 열이 안 나요. 자, 이거는 아침 일찍 내가 확인을 한 거고요. 아침 일찍에는 지금도 벌들이 여기 날개짓 하고 있잖아. 이게 더웁다는 뜻이에요. 이게 맹렬하게 날개짓을 하면은 많이 더웁다는 뜻이고, 저 날개짓 하는 날개, 여기 날개짓 하는 거, 이게 느리면은 조금 더운 거, 이게 빠르면은 많이 더운 거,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자, 요거는 아침에 여기도 응애 피해벌이 한 마리 발견됐어요. 여기 응애 피해벌입니다. 이게 응애 피해벌이 하나 발견이 됐고, 여기도 응애 피해벌이 발견이, 여기도 응애 피해벌이 있잖아요. 여기도 응애 피해벌이 여기 발견이 됐고, 요거는 지금 이제 거의 다 청소를 했나 본데, 벌이 철철 넘칠 정도로 세력이 큰 벌통 4통에는 내가 좀 상태가 안 좋은 소비를 넣어줘서 지금 몇 날 며칠 동안 계속 소비 청소를 하는 거고요. 자, 요거는 뭐 하여튼 간에 응애 피해벌은 아니지만 죽었고, 응애 피해벌이 발견됐기 때문에 요게 뭐냐면은 이거 쥐 퇴치기입니다. 쥐 퇴치기. 요게 내가 3개를 구입했는데 2개는 낮에도 이게 깜빡깜빡 하는데, 이게 마지막에 구입한 것은 이게 깜빡깜빡 하는데 이제 주변의 온도가 좀 어느 정도, 아니 주변에 날이 완전히 밝아지면 이게 깜빡임이 안 보여요. 야간에만 깜빡여요. 이게 아마 뭐 개량형인가 봐요. 초음파를, 쥐가 싫어하는 초음파를 발사를 해서 초음파 및 바퀴벌레나 이런 벌레들을 없애는 거라. 여기는 이제 벌통하고 소비도 여기 뭐 내가 다 보관을 하고 있지만, 내가 택배로 보내는 박스도 있고, 여기 제습기가 있어 가지고 이게 밤에는 이게 킨다고, 이 난로를. 이거 이제 내가 카메라로 보기도 하고, 여기 이제 타이머가 맞춰져 있으니까 야간에 켜졌다가 아침에는 꺼지고, 이 제습기가 여기는 전자식 제습기, 요거는 기계식 제습기 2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습기 그 물이 차서 지금 깜빡 물을 비워놓은 거, 이게 물입니다. 제습기 물 찼고, 내가 스마트폰을 잠시 옆에 놓고 이제 교체를 해 줬고요. 요거 방독면, 오늘 이제 개미산을 치려고 방독면, 고무장갑, 그 다음에 보안경, 여기 이게 이제 개미산 주사기인데 어쨌든 개미산 주사기로 안 쳤어요, 오늘은.
자, 이제 개미산을 투여를 하려고 준비를 하는 겁니다. 방독면을 쓰고 나와 가지고, 자, 방독면 쓰고 다 준비를 하는데 이게 이제 바람이 불어서 날라갔나 봐요. 여기다 쭉 싸놨는데 몇 개 모자라요. 이것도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그랬죠. 먼저 한 10개 정도만 하고 한 번 더 하라고요. 여기 자리도 좁고 이게 너무 많이 해버리면은 여기다 개미산을 이렇게 넣었을 때 이게 시간이 걸리잖아요. 하나씩 넣어주고 그러다 보면 이게 지금 15cc에서 18cc씩 투여를 했는데요. 이게 이제 저절로 휘산이 돼가지고 한 10cc 밖에 안 되는 효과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서 여기 보안경, 아니죠, 방독면 반드시 쓰셔야 되고 고무장갑 반드시 끼셔야 되고 보안경 반드시 끼셔야 된다고 내가 아주 여러 번 강조를 했어요. 그리고 개미산 주사기가 지난번에 쓰고 내가 물을 빨아들였다 내보냈다 여러 번 했는데 그 물에 이물질이 있어서 이게 막힌 것 같아요. 안 돼요. 오늘 해보니까. 자, 지금 여기 요거는 cc가 여기 이 16cc에 맞췄다는 걸 보여드리는 건데 안 돼요. 빨아들이긴 하는지로 나가질 않아요. 이게 지금 뭐 고칠 수도 없고, 근데 이게 필요도 없어요. 내가 오늘 이거 없이 그냥 주사기로 했거든요. 이거 몇만 원씩 하는데 젠장 이거 쓸모도 없는 거 두 개나 사가지고 아이고 참. 그래서 지금 요거를 저기 이제 개미산 주사기가 일단 안 되니까 앞에가 막혔나 봐요. 여기다 이제 개미산을 따라 가지고 그냥 주사기로 하는 겁니다. 여기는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 유명한 예당호 근처이고요. 예산 읍내 예산 양봉원에 가서 이거 사온 거, 이게 100cc짜리 이거 온도계, 이게 2,500원이, 아니 주사기 두 개 5,000원 주고 사왔는데 이거 필요도 없어요. 이거 개미산 주사기 몇만 원짜리 이거, 아이고 나는 두 개나 샀다고요. 이거 괜히 이게 낭비 양봉, 낭비 양봉을 하면 안 된다. 저는 아주 낭비 양봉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아주 제가 하는 거 보시고 필요 없는 건 사지 마세요. 요런 거 사지 마세요. 그 개미산 주사기 2,500원짜리 가지면 뒤집어 쓰고도 남습니다. 자, 여기를 벌통을 이제 나는 벌의 세력을 봐가지고 요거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두 통은 그러니까 소멸되기 직전에 벌통을 이거 살려낸 거라 약군이라고, 이런 데는 조금 개미산을 덜 넣고 좀 강군은 한 18cc 정도, 약군은 14cc 정도 이렇게 조절을 했습니다. 요거는 약군이니까 14cc 정도를 하는데, 자, 이게 개미산을 놀래니까 자리가 부족해요. 소비가 많으면 저거 한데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건 물입니다. 물. 봉지급수, 요거는 봉지 사양 이렇게 했고, 자, 개미산을 주사기로 그냥 이렇게 빼면 되는데 괜히 개미산 주사기를 그 비싼 걸 두 개나 사가지고 그 몇만 원씩 하는 걸. 아이고. 자, 지금 이걸 보여드리는데 이거 10cc, 10, 이거 14cc를 뺐는데 여기 기포가 있으니까 14cc도 안 된다고 봐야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 비닐개포를 덮으면 안 돼요. 비닐개포는 지금 빼, 여기 비닐개포가 있었다고요. 자, 여기 비닐개포가 있잖아요. 비닐개포 이제는 개미산을 투여했기 때문에 비닐개포를 쓰면 안 돼요. 이렇게 비닐개포 덮지 말고 그냥 일반 개포만 덮고, 그리고 소문을 완전히 개방을 해야 돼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습니다만 개미산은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20열 한 말짜리가 한 30kg 정도 돼 무거워서, 이게 개미산이 여기다 지금 부어놨잖아요. 이게 휘산되면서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간다고, 개미산이. 그래서 개미산이 휘산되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응애를 죽이고 이 소문 앞으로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이걸 활짝 열어야 되고, 여기다 비닐개포 덮어버리면 이게 이제 개미산이 안에 너무 농도가 높아서 응애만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벌까지 죽는다고요. 자, 요게 봉지 급수, 요거는 봉지 사양, 그 사이에다가 이거 개미산 용기를 놓고, 요거는 조금 요거보다는 세력이 좋으니까 16cc를 빼는 겁니다. 16cc를 빼서 여기 용기에다가 이렇게 주사기로 넣어주고, 아, 이거 되게 편해요. 아, 이거 개미산 주사기 정말 그 비싼 거 너무 아깝네. 그 두 개나 샀는데. 자, 이렇게 하고 이것도 소문을 반드시 활짝 열어야 되고요. 자, 지금 여기 이제 준비를 하고, 요것도 약군인데 요거는 다른 강군의 봉군에서 봉판 하나 넣어줘 가지고 살려낸 봉군입니다. 여기도 14cc만 넣어야 돼요. 약군이기 때문에. 세력은 지금 완전히 이제 정상으로 올라왔는데 아직까지는 세력이 이제 늘질 않았기 때문에 여기 아직 사양액이 남아 있네요. 그러니까 사양액을 여기다 올려놨고, 자, 지금 개미산 놓을 자리를 만들고 여기는 14cc만 투여를 한 겁니다. 이게 봉군의 세력에 따라서 약군은 14cc, 조금 강군은 18cc까지 투여를 했어요. 일률적으로 15cc를 넣은 게 아니고요. 자, 여기도 비닐개포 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개포 벗기고, 비닐개포를 벗겨야 돼요. 이제 비닐개포에 벌이 붙어 있었으면 안 되니까 잘 보고, 자, 비닐개포를 빼내고, 이건 다 먹었네요. 다 먹었으니까 사양액도 하나 넣어주고 사양액 가지러 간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 개미산 용기를 놓고 사양액 새로 가져온 거 하나 넣어주고, 여기는 16cc를 투여하는 겁니다. 여기 16cc, 여기 딱 봐가지고 하나 둘 셋, 16cc거든요. 16cc, 16cc를 투여를 하고, 자, 이 개미산은 조심조심하고 쓰고 나면 바로 닫고 냄새나고 휘산이 되기 때문에요. 방독면 반드시 쓰셔야 돼요. 이거보다 더 좋은 방독면을 쓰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이게 처음에는 개미산 냄새가 안 나더니 몇 번 쓰니까 개미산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거 할 때는 나도 방독면을 썼어도 숨을 참고 했다가 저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빨아들이고 그럽니다. 장갑 필수, 혹시 장갑 찢어진 데 있어도 안 되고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개미산. 그러니까 이 사상 최악의 독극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 뭐 그냥 좀 빨리빨리 지나가는 겁니다. 내가 이거 지금 몇 개 다 못 보여드리니까, 자, 할 수 있는 거 그래도 뭐 몇 개만 봐도 다 되잖아요. 자, 요거는 사양액이 좀 남아 있네요. 남아 있으니까 자, 이쪽 저쪽으로 좀 위치를 조절을 해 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이게 사양액이 막 흘러나왔어요. 여기 물이 나왔는지. 그러니까 이제 벌들이 구멍을 뚫어서 먹던 거를 옮겼더니 그런가 봐요. 나중에 보니까 소문 앞에 흐르더라고요. 자, 이렇게 또 개미산 용기를 놓고 이것도 15cc를 빼서 넣어주고, 비닐개포 뺐고 그냥 개포 덮었고, 자, 여기도, 자, 여기도 이렇게 개미산 용기를 넣고, 여기는 좀 세력이 크니까 18cc를 투여하는 겁니다. 개미산을 18cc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세력을 봐가면서 조금씩 조절하는 거예요. 근데 한 20cc나 30cc를 투여를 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위험하니까 이건 뭐 벌이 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주 1cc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건 세력이 좋으니까 여기 지금 내가 18cc를 맞추느라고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18cc를 부어주고 덮고 마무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고 이제 빨리빨리 넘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여기도 이제 비닐개포를 이제 벗겨 버려야 돼. 비닐개포를 벗기고, 요건 아직 사약이 남았네요. 남았으니까 이거 털 필요도 없는데 털었네. 그냥 놔두고 여기다가 이제 개미산 용기를 놓고, 이것도 18cc입니다. 세력이 좀 좋은 거는 18cc. 이렇게 개미산을 이렇게 해가지고 18cc. 아이고, 하필이면 벌이 그것도 개미산으로 떨어져서 버둥버둥 되는 거 예를 들어 꺼내주긴 꺼내줬지만 죽을 겁니다. 개미산에 떨어졌으면 지가 죽지 뭐. 자, 이렇게 닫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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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빨리빨리 넘어가는 겁니다. 자, 비닐개포는 무조건 빼야 돼요. 비닐개포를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모든 벌통에 지금 가온판이 있어서 산란 중이기 때문에 애벌레는 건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비닐개포를 덮어주는 건데, 비닐개포에 습기 차는지 잘 봐야 돼요. 이쪽은 다 18cc씩입니다. 좀 세력이 좋아가지고 이쪽에는 18cc씩 투여를 했고요. 자, 지금 그냥 좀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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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리고 중요한 게 개미산을 치고 나면은 돌아서자마자 이제 소문 다 열어야 되고요. 자, 이제 방독면 벗고 장갑 벗고 이거를 확인을 해야 돼요. 돌아서자마자 죽은 벌이 나오는지 확인, 뭐 조금 있다 확인, 또 확인, 또 확인. 한두 시간 지날 때까지 계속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벌이 죽어 나오면은, 지금 개미산을 치기는 약간 온도가 낮아요. 오늘이 2024년 11월 12일인데 날씨가 너무 흐려요. 지금 온도는 지금 15도까지 올라왔을 때 내가 개미산을 쳤으니까 온도는 뭐 개미산 칠 온도가 되지만 좀 날씨가 흐려 가지고 좀 개미산 치기가 약간 좀 부담스러운 날씨인데 어쨌든 쳤고요. 이래서 계속 살펴야 돼요. 벌이 죽어 나오는 벌이 있는지 없는지. 일단 제가 개미산을 한 달 이상 전에 한번 쳤고, 한 열흘 전쯤에 한번 쳤고, 이번에는 조금 주기가 빨라요. 빠른데 이게 개미산도 너무 자주 치면 안 되거든요. 보름 이상 주기를 지키라고 돼 있어요. 원칙적으로 보름 안에 치지 말라 돼 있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그 응애 피해벌이 발견이 됐기 때문에 개미산을 투여를 하는 겁니다. 여름 같으면은 이렇게 칠 필요도 없고 응애가 이렇게 많이 생기지도 않아요. 지금 겨울이고 가온판을 써서 무활동을 하기 때문에 벌통 안에 온도가 높기 때문에 응애가 여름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여기는 뭐 완전히 응애 딱 보였다면은, 지금 내가 오늘 응애 방제를 안 하고 내일 했다면 이게 응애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고요. 그래서 응애 개미산 투여를 한 거고요. 만일에 또 15일이 되기 전에도 이게 응애가 발견된다. 그때는 개미산을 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한 가지 약재만 계속 치는 건 이게 금기거든요. 응애는 다른 약재를 치는 게 좋다. 서로 돌아가면서 다른 약재를 쳐야 내성이 안 생긴다. 이게 그러니까 응애 방제의 기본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